대단하세요.
느껴지는 게 아니라 지금 눈에 보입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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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을 이사를 하시고.
예, 예, 궁금한 게 있어요.
네.
네.
혹시 진짜 그 김광석 씨를 살아생전에 만난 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 지금 당장 좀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.
예, 만난 적 있습니다. 아, 술자리에서 같이 술 한잔 한 적 있습니다.
아, 실제로 술자리에서
와, 진짜 만나네.
지인을 통해서 너무나 만나고 싶어 이런 친구가 있다, 후배가 있다.
어.
그래서 만났는데 공연 후에 잠시 제가 시간을 좀 내서 그분과 만났는데 어, 그때 제가 물어봤어요. 형처럼 노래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어떻게 해야 되냐.
형이 술이 한 잔, 두 잔 들어가시더니 나중에 저한테 오시더니 포기하지 말고 노래해.
네.
오.
그리고 마음으로 노래하면 된다.
사랑했지만.
이 자리에 있게 한 나의 우상 김광석 형님과 함께 이 무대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
네.
어, 다음 곡 서른 즈음에라고 하는 곡하고요. 한동안 그 무슨 노래 가수들이 부르는 노래가 그 노래 가사처럼 인생살이가 그렇게 된다, 뭐 이런 얘기 있습니다. 들어보셨어요? 안 들어보셨어요? 예, 뭐 그 노래 가사처럼 생이 그렇게 된다 그래서 한동안 안 부르고 다녔던 곡이에요.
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내 품은 담배 연기처럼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엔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.
점점 더 멀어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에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.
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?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.
조금씩 잊혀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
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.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.
와우. 아, 아니 그 저 잘한다 못한다를 따라서 오늘 주인공에서 그 김광석 노래 특유의 그 회상을 적게 하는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그런 걸 이론만 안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
음.
그 노래를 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셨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모창을 잘하는 가수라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자신의 어떤 색깔을 갖고 있고 훌륭한 가수가 되시리라고 생각하고 음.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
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
극찬이 나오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저 김광석 씨 때문에 인생이 많이 진짜
예.
예, 예, 형이 기타 치는 걸 보고 저도 어, 초등학교 때부터 기타를 쳤고
바뀌신 겁니까?
네.
노래도 만들고
희망 희망 희망.
그러면서 어, 가수로 저도.